안녕하세요, 김중규입니다. 어제 인사혁신처가 국가직 9급 필기시험을 5월 이후로 연기한다 이렇게 발표를 했는데요. 여러분들 많이 불안하고 좀 혼란스러우실 텐데 좋아하는 분들도 계실까요? 나에게 지금 당장 한 달만 시간이 더 주어진다면 얼마나 좋을까, 평소 고대하던 분들한테는 현실이 됐는데, 자, 어쨌든 그럼 여러분들 이 상황에서 제일 중요한 여러분들의 관심사항은 뭘까요? 그럼 언제 볼 거냐, 언제 볼 거냐인데, 그게 코로나하고 총선 일정이 변수라고 생각을 해요. 일단 인사처는 5월 이후가 될 거다 이렇게 발표를 했는데, 4월에는 총선이 있고 6월에는 또 지방직 시험이 있기 때문에 코로나가 조기에 3월 안에 진정이 되고 총선이 4월 예정대로 치러진다고 전제를 한다면 인사처가 발표한 5월에서 크게 더 많이 미뤄지지는 저는 않을 걸로 개인적으로 예상을 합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앞으로 수험 전략을 어떻게 가져가야 될까요? 자, 이거 이제 시간 벌었으니까 좀 쉬엄쉬엄 하자, 2, 3일 푹 쉴까? 너무 여유 부리시면 안 됩니다. 불안해 하실 필요도 없고 사실 달라질 게 하나도 없습니다. 다만 준비가 조금 부족하다고 평소에 느꼈던 분들한테는 약간 좋은 기회가 되겠죠. 이론과 기출을 다시 재무장할 수 있는 시간적인 여유가 생겼으니까요. 그러나 준비가 이미 잘 된 수험생들, 야, 난 당장 내일이라도 시험 보고 싶다, 그런 분들한테는 조금 불리하겠죠. 왜냐하면 감을 계속 실력을 유지해 나가야 되는 그런 짐이 또 되기 때문에. 자, 그럼 행정학의 경우는 이론과 기출이 좀 부족하다, 대부분 그렇게 느끼실 텐데, 이론과 기출을 동시에 좀 정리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지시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한 달 정도 여유가 생겼으니까 기본서만 하염없이 본다든지, 아니면 동형 모의고사만 푼다든지, 그 다음에 아니면 조그만 책자, 여다나 여기서 다 나온다, 그런 것만 이렇게 의존하는 거, 그거 별로 좋지 않습니다. 잠시 그런 거 접어 놓으시고, 제일 좋은 거는 모의고사 풀이는 기본적으로 하시면서 시험 때까지 자칫 이론이 약간 희미해질 수 있거든요. 지금부터 핵심 이론하고 핵심적인 기출문제를 다시 한번 쫙 정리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갖는 게 가장 최선이에요. 예를 들면 얼마 전에 종강한 1, 2월 진행됐던 압축 플러스 핵단기 강좌가 있거든요. 압축 핵심 이론을 정리하고 지문을 OX로 확인하고 다시 대표적인 기출문제로 다시 한번 코팅을 하고, 그리고 마지막에 데일리 테스트로 복습까지 유도를 해주는 입체적인 강의인데, 이게 제가 볼 때는 가장 최선인 것 같아요.
아무튼 이 순간 제일 여러분들한테 중요한 거는 시험이 좀 연기됐다 그래서 루즈해지거나 방심하거나 집중력을 잃지 말라는 겁니다. 항상 이런 식으로 불확실하고 뭔가 긴가민가 할 때 느슨해지면 그게 제일 나쁜 거예요. 늘 보수적으로 생각을 하고, 그래봐야 기껏 여러분들 한 달 정도 미뤄진 거예요. 그런 식으로 생각하시고 한시도 고삐 늦추지 마시고 흔들림 없이 호흡을 다시 가다듬고 손 자주 씻고 위생관리 철저히 하시면서 계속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선행정학 김중규였습니다.